안녕하세요, 더스컨입니다. 오늘은 제 고민입니다. 제 고민은 그 유튜브 관련해서 실시간 켰는데요. 이제 제 채널에는 이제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그게 제 고민이고요. 뭐로 할까는 콘텐츠를 뭐로 할까는 아직 생각 중입니다. 계속해서 액계 유튜버나 아니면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서 할지는 잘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뭐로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댓글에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시청 많이 해주시고, 매일같이 이 시간에 계속 하지만은, 이제 보러 조회수가 안 나와서 되게 고민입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제발 부탁드립니다.